안녕하세요. 인천시 부평구 십정동에 있는 소나무 어린이집 원장 최복자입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선물이 되어주는 행복한 아이들의 소나무 어린이집입니다.
소나무 어린이집은 한마디로 정의하면 어떤 어린이집인가요?
네, 저희 소나무 어린이집은 서로에게 선물이 되어주는 행복한 어린이집이 되는 것입니다. 소나무 어린이집은 가정과 연계하여 함께 지어져가는 열린 어린이집입니다. 착하고 의롭고 진실하게 소나무 원훈처럼 바른 생각과 의로움, 참됨을 배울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소나무 어린이집은 유치원과 어린이집을 운영한 경험과 노하우로 0세부터 만 5세까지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영아와 유아의 특성에 맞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정서적 발달을 돕는 책과 만나다는 책 속 주인공과 만나는 가상현실과 내가 주인공이 되어보는 퍼포먼스 체험을 통해 자유롭게 생각하고 표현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또한 신체적 발달을 돕는 자연과 만나다는 가까운 공원을 산책하며 자연을 배우고 잔디밭에서 팀을 이뤄 신체 놀이를 즐기며 상호작용을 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소나무 어린이집 원감 구혜진입니다.
소나무 어린이집은 다양한 놀이를 통해 일상생활에서 지혜를 배우고 놀이 속에서 언어 능력과 행복감, 창의력, 즐거움을 느낍니다. 어떤 놀이를 하면 좋을까? 선생님이 질문하면 아이들은 스스로 놀이를 계획하고 방법을 찾아냅니다. 가끔은 엉뚱한 생각에 함께 웃기도 하고 기발한 아이디어에 흐뭇해하며 자신감을 보입니다. 소나무 어린이집을 졸업하고 학교에 가면 리더가 돼요. 졸업한 부모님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놀이의 중요성을 알게 됩니다. 소나무 어린이집은 놀이하고 체험하고 경험하며 매일매일 성장하는 우리 아이들을 응원하고 지지합니다. 멋진 독립을 이룰 그날까지 순간의 소중함을 귀하게 여기며 아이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사랑하고 환영합니다.